쉽게 제가 뭐 말한다면 되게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고요. 또 반면에 또 따뜻한 또 가슴을 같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함께 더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위해서는 이승환 학생 같은 창의적인 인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승환. 그는 최초 정신지체 농구단을 창단하고 대학생 봉사 커뮤니티 써니의 초대 학생 운영단에서 봉사활동의 붐을 조성, 봉사 네트워크를 구축해냈다. 중학생 시절부터 시작한 봉사활동은 그를 봉사 리더로서의 길을 걷게 만들었다.
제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 봉사활동을 쭉 진행하면서 느꼈던 것이, 그 봉사가 혼자서 뭐 10시간에 봉사하는 것도 굉장히 뜻이 깊지만 또 10명이 같이 1시간을 봉사를 하는 것도 또 다른 깊은 어떤 좋은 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많은 다양한 봉사활동하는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친구들과 얘기를 하는 과정도 상당한 도움이 되고 또 아주 뜻깊은 자리였다는 걸 느끼게 되면서 청소년 봉사하는 사람들끼리 어떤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서로의 정보를 교환하면서 또 어려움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고 이런 과정이 매우 소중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갖고 기회가 되는 대로 그런 네트워크 어떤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승환의 생각과 노력은 그와 함께 사업을 진행했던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됐다.
1년 동안 5만 명의 대학생 자원봉사단 써니를 이끌어가는 핵심 리더로서 역할을 아주 잘 해줬던 부분이 있고요. 지금도 그때의 그 이승환 써니가 했던 역할들이 잘 반영돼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승환은 2004년 자신과 같이 봉사활동을 하던 친구들과 함께 최초로 정신지체인 농구단을 창단해 정신지체 아동들에게 농구를 가르치게 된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고 실천하지 못했던 것을 이승환은 실현시켜 나갔던 것이다.
네, MRBT 활동은 어떤 어른들도 이제 생각해내지 못한 그 새로운 개념의 봉사활동입니다. 아이디어도 물론 참신했지만 이러한 활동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재정적인 기틀을 마련했다는 점인데요. 그 이승환 학생의 어떤 그 모금 활동을 했던 그런 부분들이 계속적인 후원 체계를 마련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의 열정에 의해 만들어져가는 봉사의 손길들. 그가 만들어가는 창조적인 봉사활동 하나하나가 지금의 세상을 변화시키고 따뜻하게 하고 있다.